아이가 태어나서 조금 자라면 자연스럽게 신앙생활을 어떻게 해야 하는가를 부모님이 자녀들에게 가르치지요. 여러 가지 가르치는 것이 있습니다만 그 가운데 특별히 기도하는 방법을 가르칩니다. 먼저 두 손을 모으고 이렇게 기도하라 라고 가르치죠. 성경에 보면 꼭 두 손 모으고 기도해야 된다 이런 말은 없습니다만 이렇게 가르침으로써 기도의 태도를 가르칩니다. 다음으로 기도를 시작할 때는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해야 돼 라고 하면서 기도는 누구에게 드리지, 드린가를 가르칩니다. 그 외에도 가르치는 것이 여러 가지가 있죠. 그 가운데 특히 빼놓지 않고 가르치는 것이 있는데요. 어린이 여러분, 부모님이 기도 맨 마지막을 어떻게 마치라고 가르쳐 주셨습니까? 마지막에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렇게 마쳐야 된다라고 부모님이 가르쳐 주셨죠? 안 가르쳐 주셨습니까? 기도의 내용은 사람마다 다양합니다. 감사, 회개, 간구, 도고 등 다양한 주제로 저마다의 상황과 형편에 따라 기도합니다. 반면 기도를 마칠 때는 누구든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 표현을 꼭 붙입니다. 이렇게 마치는 건 한국의 개신교인들만 아닙니다. 영어를 사용하는 사람들도 In the name of Jesus, 아멘 이라고 마치죠. 제가 중국어를 할 줄 모릅니다만 중국의 개신교인들도 역시 같은 말로 기도를 마칩니다. 전 세계의 모든 개신교인들이 기도를 마칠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라고 합니다. 그럼 여러분, 왜 그렇게 기도를 마칩니까? 그렇게 마치라는 성경의 가르침은 어디에 있습니까? 그렇게 마쳐야 하는 이유는 무엇이며 그렇게 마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기에 기도를 가르칠 때는 항상 그것을 가르쳐 줍니까? 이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기도를 마칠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 문장을 붙이라는 가르침은 성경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오늘 본문이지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절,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라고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사 절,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내 이름으로, 즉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라 라고 가르치죠. 구하다라는 말을 다른 한자로 바꾸면 기도이죠. 그러니 십삼 절, 십사 절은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무엇이든지 예수님께서 행하실 것이다, 이런 말로 바꿀 수가 있죠. 그리고 우리는 이 말씀에 근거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라는 말로 기도를 마칩니다. 이 두 구절만은 아닙니다. 조금 더 내려가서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 마지막 부분을 보시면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죠. 좀 더 내려가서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을 보시면 뒷부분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어, 이 말씀들에 의하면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께 구할 때, 즉 기도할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해야 하고, 그렇게 할 때 하나님으로부터 다 받을 수가 있죠. 지금까지 살펴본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절, 십사 절, 십오 장 십육 절, 십육 장 이십삼 절 말씀은 우리가 기도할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라고 마쳐야 할 이유와 근거가 되죠. 우리만 아니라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개신교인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그렇게 마치는 것은 그냥 사람들이 이렇게 하면 참 좋겠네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고, 혹은 아 누군가가 이 말을 하기 시작해서 계속해서 기독교의 전통으로 굳어진 것도 아니고 예수님의 직접적인 가르침에 근거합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하셨습니다. 내 이름으로 구하라. 그리하면 내가 행하리라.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님은 왜 자신의 이름으로 구하라 라고 하셨을까요? 지난주에 살핀 것처럼 오늘 본문에 기록된 요한복음 십사 장은 예수님께서 이제 곧 하늘로 올라가실 것을 앞두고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이제 제자들 곁을 떠나실 것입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께로 가실 것입니다. 그렇다 하여 예수님의 사역이 끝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땅에서 행하시던 사역은 마치지만 하늘에서의 예수님의 사역은 계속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늘에서도 여전히 일하실 것입니다.
그렇다고 예수님이 이 땅에서 하셨던 일을 직접 하지 않으십니다. 그 일은 우리로 하여금 하게 하십니다. 이제 우리가 복음을 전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전합니다. 우리가 그보다 큰 일을 합니다. 십이 절. 대신 예수님은 우리가 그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우리가 그 일을 잘 할 수 있도록 하늘에서 일하실 것입니다. 이를 위하여서 우리에게 기도라고 하는 유용한 도구를 주셨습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고 십사 절에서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라 하신 또 다른 이유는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없지만 디모데전서 이 장 오 절 말씀이 이렇게 이야기하죠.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하나님은 너무나 거룩하시고 하나님이시기에 타락한 인간인 저와 여러분은 감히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중보자, 하나님과 우리를 연결시켜 줄 분이 필요합니다. 이를 위하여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이시면서 또한 동시에 사람이시면서 죄가 없으신 예수님을 우리의 중보자로 허락하셨습니다. 이 사실을 오늘 본문 바로 위 육 절 말씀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이 말은 다르게 말하면 오직 나를 통해서 아버지께로 나아갈 수 있다라는 말이고 예수님이 우리의 중보자라는 말씀이죠. 그렇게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 아버지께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하나님께로 갈 수 없습니다. 이것은 기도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죠. 감히 직접 하나님께 기도할 수 없는 우리들이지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없던 우리들이 기도할 힘과 용기와 자격을 얻었고 그 사실을 기억하며 기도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중보자이신 예수님을 보심으로 말미암아 응답해 주실 것임을 믿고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 사실을 웨스트민스터 대요리 문답 백팔십 문답과 백팔십일 문답이 아주 잘 설명해 주었습니다. 대요리 문답 백팔십 문답을 보시면 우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은 일단 그분의 명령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내 이름으로 구하라 하신 그 말씀에 순종하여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은 또한 중간쯤에 있는 것처럼 그리스도와 그분의 중보로부터 기도할 용기를 얻고, 즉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할 수 없는 자들이지만 그리스도의 중보로 말미암아 기도할 용기를 얻습니다. 또한 기도에서 우리 담대함과 힘과 그리고 그 기도가 받아들여질 것이라고 하는 소망을 가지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백팔십일 문답. 왜 우리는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해야 합니까? 사람의 죄악으로 인하여 하나님과의 거리가 매우 커서 중보자가 없이는 하나님 앞에 갈 수 없습니다. 그런데 그 하늘과 땅의 그리스도 그분이 그 일에 가장 적합한 분, 하나님께로 우리를 인도해 줄 수 있는 중보자. 그래서 우리는 그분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이죠. 근거 구절을 보면 오늘 읽은 본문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절 십사 절이 나오고, 언급했던 십사 장 육 절이 나오고, 디모데전서 이 장 오 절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함을 통해 우리의 중보자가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때 우리는 예수님이 단순한 중보자가 아니라 유일한 중보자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즉 그리스도 외에는 그 어떤 중보자도 있을 수 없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사실 건전한 그리스도인이라면 예수님 외에 다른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을 생각할 수 없습니다. 아니, 상상조차 할 수 없죠. 하지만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로마 카톨릭 교회입니다. 그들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유일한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 이외의 다른 중보자를 둡니다. 성모 마리아나 여러 성인들을 중보자나 중보자에 준하는 존재로 여깁니다. 그래서 로마 카톨릭 교회가 사용하는 기도문에 보면 성모 마리아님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라는 기도가 있습니다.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은 저를 위하여 하느님께 빌어주소서라는 기도가 있습니다. 성 요셉께 간절히 청하오니 하느님께 빌어주십시오라고 기도하기도 합니다. 성 김대건 안드레아와 성 정하상 바오로와 동료 순교자들이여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라고 기도하기도 합니다.
또한 그들은 고해성사라는 것도 합니다. 그들은 자신의 죄를 바로 하나님께 직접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사제 또는 신부를 통합니다. 이를 통하여 그들은 하나님이, 하나님이시면서 사람이신 중보자가 아닌 사람이기만 하는 중보자를 둡니다. 예수님 외에 다른 중보자를 둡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 외에 다른 이름으로는 결코 기도할 수 없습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만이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로마 가톨릭처럼 예수님의 이름으로도 기도하고 예수님 외에 다른 중보자를 통해서도 기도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유일한 중보자이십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디모데전서 이 장 오 절. 그래서 웨스트민스터 대요리문답 백팔십일 문답은 이렇게 가르칩니다. 하늘과 땅에 그리스도 한 분 밖에는 그처럼 영광스러운 사역을 위해 임명받았거나 적합한 자가 없으므로 우리는 다른 이름이 아닌 오직 그분의 이름으로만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라는 표현을 통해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하나님께 직접 기도할 수 있다라는 사실도 생각해야 합니다. 그분을 통하기만 하면 누구든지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은 십이 절에서 이어지는 말씀이죠. 그런데 십이 절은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라고 말씀합니다. 이 나를 믿는 자들이 할 일을 위하여 십삼 절에서 기도를 주셨습니다. 그렇게 나를 믿는 자에 해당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할 수 있고 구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라 말씀하신 또 다른 이유는 우리의 기도가 전적으로 예수님의 뜻에 합당한, 예수님의 뜻에 따른 기도가 되라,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내 이름으로 구하라 라는 말씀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십이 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라는 말씀과 연결됩니다. 그러니 우리 기도는 철저히 예수님의 일, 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그보다 큰 일, 이것과 관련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기도가 이기적인 욕망을 따라 하는 기도가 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에 부끄럽지 않은, 예수님의 이름에 합당한 그것을 구해야 합니다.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라는 말씀을 좇아 주님의 뜻을 구해야 합니다. 기도란 분명 우리의 소원을 아뢰는 것이지만 우리의 소원은 주님의 뜻에 일치해야 합니다. 야고보 사도는 구하여도 받지 못하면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라고 분명하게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라고 함으로써 우리는 지금까지 한 이 기도가 과연 주님의 뜻에 합당한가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그런 문구를 붙임으로써 우리의 기도가 혹은 혹여나 우리의 욕망에 따른 것은 아닌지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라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무엇을 구하든지라는 말은 기도만 하면 다 들어주신다 이런 뜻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그런 맥락에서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이름이 마치 도깨비 방망이라도 되는 것처럼 생각하면 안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그런 식의 기도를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내 이름으로 기도하라 라고 요구하신 것은 내 이름 안에서 기도하라는 명령이요, 이것은 주님의 뜻 안에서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는 우리의 욕망과 우리의 욕심을 위해서 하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과 직결되는 것이어야 합니다. 그래서 십삼 절은 이렇게 말씀하죠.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우리로 하여금 기도하라 하신 것은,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라 하는 것인 것은 아버지께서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기 위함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가 아니라 주님의 뜻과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주님의 이름으로 구합니다. 우리의 능력으로, 우리의 힘으로 이루기 위해서가 아니라 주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이루기 위해서 주님의 이름으로 구합니다. 그래서 대요리문답 백팔십사 문답은 이렇게 가르칩니다. 우리는 무엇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과 교회의 안녕과 우리 자신과 다른 사람들의 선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불법적인 것을 위해 기도해서는 안 됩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즉 주기도문에 잘 나와 있는 것처럼 우리는 우리의 일용할 양식을 위해서도 기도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먹고 사는 문제, 이 세상을 살면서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도 충분히 기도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염려와 불안과 근심과 걱정과 고통과 괴로움과 절망에 대해서도 하나님께 아뢰며 구할 수 있고 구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런 때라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함으로써 혹여나 우리의 이기적 욕망에 따른 것은 아닌가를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의 필요와 소원을 아뢰 때라도 항상 그 궁극적인 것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버지의 뜻에 합당한 것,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 그것을 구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 말 빠뜨리고 기도하면 큰일 납니까? 우리가 보통 그렇게 잘 마치지만 실수로 혹은 긴장해서 그 문구를 빠뜨리기도 하지 않습니까? 만약 그렇게 할 때 우리의 기도는 헛된 기도입니까? 잘못된 기도입니까? 그렇진 않지요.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그렇게 형식적으로나 문자적으로 요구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기본적으로는 오늘 본문 말씀과 제가 인용한 여러 말씀에 근거하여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야 하겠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왜 그렇게 하고 그렇게 하라고 하신 이유가 무엇인가, 이것이 중요하죠. 우리가 참으로 예수님을 중보자로 삼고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도구이며 우리의 기도 내용이 주님의 뜻에 맞는지 살피는 것, 그것이 중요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라는 문구가 절대적이지 않다는 것은 우리가 자주 기도로 사용하는 주기도문을 통해서도 알 수 있죠. 우리는 기도할 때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라고 마치지만 주기도문으로 기도할 때는 그렇게 마치지 않습니다. 그죠? 왜 그렇습니까? 주기도문은 처음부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한다는 뜻이므로 생략한 것입니다. 주기도문 자체가 예수님께서 친히 가르쳐 주신 것이기 때문에 그 내용 안에 이미 예수님의 뜻이 다 담겨 있고 예수님의 뜻이 아닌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 기도로 마친 기도, 그 기도로 기도한다라는 것 자체가 주님을 우리의 중보자로 여긴다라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라는 말 자체에 지나치게 매여 있을 필요는 없습니다. 그 표현을 빠뜨렸다고 해서 기도를 잘못한 것이라고 생각할 필요도 없고, 예수님의 이름으로라는 말을 절대적으로 붙여야 한다고 기를 쓰거나 믿음 없이 습관적으로 그 표현을 쓰는 것을 오히려 조심해야 합니다.
그리고 혹여나 실수로 그 표현을 붙이는 것을 잊었다 하더라도 우리가 정말로 그 의미를 잘 담아서 기도했느냐, 이것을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그 반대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라는 표현만 사용한다고 해서 다 되었다라고 오해해서도 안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라는 표현은 주문이 아닙니다. 그 형식 자체가 우리의 기도의 옳고 그름을 담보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표현은 붙이지만 정작 그 이유와 의미가 함께 수반되지 않는다면 오히려 잘못된 기도일 수도 있습니다. 정말로 예수님을 중보자로 여기는지, 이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지, 이 기도에 혹여나 포함된 나의 욕망을 하나님께서 꺾으셔도 괜찮은지, 그런 의미를 담는 것이 오히려 더 중요합니다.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라 라는 말씀은 무엇이든지 내가 갖고 싶고 원하는 것을 구하고 마지막에 예수님의 이름으로를 갖다 붙이기만 하면 된다, 이런 의미가 결코 아닙니다. 그 표현만 사용하면 우리 마음대로 기도해도 무엇이든지 다 응답해 주신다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이러한 사실을 염두에 두고 웨스트민스터 대요리 문답 백팔십 문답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정의하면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단순히 그분의 이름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단순히 그분의 이름 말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거죠. 이런 표현을 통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 말 자체가 어떤 힘을 주는 것이 아니다. 그리스도의 중보에 대한 참된 확신, 주님의 이름으로 드리는 기도에 대해 들어주실 것이라고 하는 소망, 이것이 함께 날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를 마칠 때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다 보니 이것이 하나의 습관이나 관례가 되어버려요. 정작 이렇게 기도하는 것의 의미를 잊어버릴 때가 많습니다. 왜 하는지 이유도 불분명한 채 남들이 그냥 하니까, 어릴 때부터 그렇게 배워왔으니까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떤 사람은 아, 이제 드디어 기도 끝났구나 하는 신호로 생각하는 경우도 있고, 심지어 하나의 주문으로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라는 표현은 기도의 후렴구가 아닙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유일한 중보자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라는 우리의 믿음이 이 표현에 담겨 있습니다. 우리의 참된 중보자를 통해 드리는 기도를 하나님이 응답해 주실 것이라고 하는 확신이 이 표현에 담겨 있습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고 여러분 기도하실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중보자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구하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할 때 예수님께서 하늘에서도 행하실 것을 믿으십시오. 이 믿음을 담아 기도할 때마다 말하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가 기도를 마칠 때마다 붙이는 이 문장이 아무 의미 없이 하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이 사실을 안다면 여러분이 기도하실 때 겸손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사실을 안다면 여러분이 기도하실 때 여러분의 기도가 결코 기복신앙이 될 수 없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내일도 우리는 기도할 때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라고 말할 것입니다. 이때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것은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것이다. 이렇게 기도하는 것은 단순히 그분의 이름을 말하는 것이 아니다. 우리는 감히 하나님께 드릴 수, 기도드릴 수 없는 존재였지만 예수님께서 친히 우리의 중보자가 되셔서 기도할 수 있게 되었다. 이 기도는 주님의 뜻 안에서 구하는 기도요. 우리가 구한 것이라면 무엇이든지 주님의 이름 안에서 이루어질 것이다. 이 약속을 신뢰하면서 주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질 것이다. 이런 믿음으로 기도할 때 우리는 십이 절에서 말씀한 것처럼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할 것이고 예수님보다 큰 일도 우리가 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